바람이 거스림으로 제자들이 괴로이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저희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자, 괴로이 노젓는 것을 보시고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어요. 그리고 여기 지나가려고 하심에 지나가려고 액션을 취하셨습니다. 자, 우리 인생을 살펴보시는 예수님, 그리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는, 밤 사경에 찾아오시는 예수님, 그리고 지나가려고 하심에 제자들의 마음을 떠보시고 시험하시고 살펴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괴로이 노젓는 것을 보셨습니다. 제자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안 보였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이 고난을 당하는 것을 지켜보셨습니다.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서 큰 풍랑을 만나서 아주 오랫동안 고통당하고 있는 괴로이 노젓는 그것을 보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주님은 우리 인생을 다 살펴보시고 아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주님이 우리 인생에 모르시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주님은 다 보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실 때 베드로와 안드레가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고 부르셨다 그랬어요. 마태복음 4장에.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이 그물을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셨다 그랬습니다. 주님은 우리 인생을 다 살펴보십니다. 역대하 16장 9절에 보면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신다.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신다는 것이 요즘 말로 하면 스캔하듯이 샅샅이 보신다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 인생에 대해서 정확하게 살펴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대해서 모르시는 것이 없습니다. 괴로이 노젓는 것도 주님이 아십니다. 고난당하는 것도 아십니다. 심히 고생당하는 것도 아십니다. 모를 리가 없죠. 마태복음 10장 29절부터 31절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둘씩 짝지어 보내면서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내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이 괴로이 노젓는 것을 보시고 아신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 인생 속에 머리털까지 다 세신다는 말씀처럼 우리 인생에 모르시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이 간섭할 시기를 저울질하고 계실 겁니다.
열왕기 상 17장에 보면 사르밧 과부가 나옵니다. 사르밧 과부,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엘리야를 거기 보내서 그 사르밧 과부로 말미암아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를 공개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르밧 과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가 굶었습니까? 굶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사르밧 과부를 너무 잘 알고 계셨어요. 그 사르밧 과부에게 엘리야를 언제 보냈습니까? 마지막 끼니를 해먹으면 더 이상 먹을 것이 없는 그 마지막 끼니 때 그 타이밍을 맞춰서 보내셨잖아요. 기가 막힌 타이밍 아닙니까? 그리고 거기 작은 떡 하나를 먼저 해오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사르밧 과부는 순종했고, 그리고 기근이 끝날 때까지 기름병에 기름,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매일매일 채워주셨고, 그리고 그 사르밧 과부와 엘리야는 흉년을 무사히 거기서 보냈습니다. 자, 주님이 사르밧 과부 상황을 너무 잘 알고 있었다는 뜻이겠죠. 그 마지막 끼니 때 보내셨잖아요. 주님은 상황을 다 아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주님 원망하면 안 될 겁니다. 고난이 있다고, 여기 괴로이 노를 젓는다고 주님 원망하면 안 돼요. 주님이 다 보고 계시죠. 제자들은 주님이 안 보여도 주님은 지켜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사야 40장 27절부터 31절에요. 내 사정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원통한 것은 내 하나님에게 수리하심을 받지 못한다 하느냐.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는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곤비하며 피곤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잖아요. 자, 내 사정은 하나님께 숨겨뒀다. 원통한 것은 내가 하나님께 수리하심을 받지 못한다. 우리는 가끔 하나님은 내 사정 몰라준다. 내가 원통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이 처리해 주지 않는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명철이 한이 없으십니다. 그런데 왜 두고 계실까요? 뭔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간섭하실 그것을 생각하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제자들이 괴로이 노젓는 것을 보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살펴보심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자세히 다 속속들이 아시는 분이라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까지도 다 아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만 하시는 게 아니죠. 간섭할 타이밍이 되면은 찾아오셔요. 근데 언제 찾아오셨습니까? 여기 밤 사경에 제자들을 찾아오셨다 그랬어요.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을 찾아오셨다. 밤 사경이 언제입니까? 자, 이스라엘은요, 저녁 시간을 오후 6시부터 그 다음날 아침 6시까지 12시간을 가지고 3시간씩 나눕니다. 그래서 6시부터 9시까지가 1경입니다. 9시부터 12시까지가 2경이에요. 12시부터 3시까지가 3경입니다. 3시부터 6시까지가 밤 4경이에요. 예수님이 언제 오셨습니까? 밤 4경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배를 타고 언제 떠났습니까? 이 무리를 예수님이 보내시고 바로 저물기 직전에 출발했습니다. 그럼 적어도 제자들, 예수님이 밤 4경에 찾아오셨다는 건 적어도 배 안에서 6시간, 7시간 이후잖아요. 그러면 배를 타고 풍랑을 맞이해서 아마 여러 시간 사투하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이 그걸 지켜보시다가 밤 사경에 찾아오신 겁니다. 여러분, 밤 사경, 햇빛이 뜨기 바로 직전인데 3시부터 6시, 그때는 가장 추운 시간이에요. 온도가 제일 내려가는, 그리고 가장 캄캄할 때입니다. 이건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줄까요? 인생의 가장 어두울 때 주님은 그때를 기다리셨다가 간섭하실 때를 생각하시고 그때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자, 3경에 오시면 안 될까요? 2경에 찾아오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필 밤 4경입니까? 주님은 일부러 자기 제자들의 한계를 깨닫게 하고 연약함을 깨닫게 하고 주님을 더 의지할 수밖에 없도록 주님은 그런 시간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더 이상 견디기 어려울 때, 가장 힘들 때, 스스로는 해결하기 어려울 때 주님은 그때 우리 인생에 개입하신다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언제 찾아오셨습니까? 엘리야가 갈멜산 450명과 대결했을 때 그때도 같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사람을 보내서 협박을 했습니다. 엘리야는 그 사마리아에서부터, 이스라엘 사마리아에서부터 저 남쪽 브엘세바까지 250km를 도망가야 됐습니다. 너무 지쳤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룻길을 더 들어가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죽기를 구하면서 그냥 지쳐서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 천사를 보내서 두 번씩이나 떡과 물을 줘서 엘리야에게 힘을 북돋아서 그리고 호렙산까지 하나님은 이끄셨습니다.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은 떡과 물을 천사를 보내서 엘리야의 힘을 북돋아 줬잖아요. 하나님이 가장 어려울 때 엘리야하고 함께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지켜보실 뿐 아니라 우리 인생을 찾아오시는데 언제 찾아오시냐? 밤 사경에 가장 어두울 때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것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지나가려고 하심에 그랬어요. 지나가려고 하셨다. 오셨으면 그냥 도와주시면 되는데 도와주려고 오셔서 지나가시려고 하세요. 지나가시려고 액션을 취하셨습니다. 왜 이러셨을까요? 제자들이 반응하기를 기다리신 겁니다. 제자들이 반응하시지 않았다면 아마 주님은 지나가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성경 누가복음 24장부터 28절 29절에 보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동행하시면서 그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죽음 이후에 고난 이후에 영광받을 것에 대해서 구약 성경을 가지고 자세하게 풀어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28절에 보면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셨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을 지나서 더 가려 하는 것처럼 했는데 이 엠마오로 내려간 두 제자가 강건하여 모셔드렸습니다. 예수님이 못 이기는 척하고 들어가셨어요. 예, 주님은 붙잡지 않으면 간섭 안 하십니다. 사람이 반응하기를 기다리셔요. 정말 사람이 간절히 찾는지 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시험하셔요. 인생의 마음을 떠보시는 하나님입니다. 마태복음 15장에 보면 수로보니게 여인, 그 딸이 흉악귀 귀신 들렸는데 그 수로보니게 여인이 내 딸이 흉악귀 귀신 들렸다고 계속 부르짖는데 주님이 아무 대답도 안 했잖아요. 제자들이 보다 못해서요, 저 여인이 부르짖나이다 고쳐서 보내주시죠. 예수님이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자 외에는 다른 데로 보냄을 받지 않았다. 주님이 아무 대답을 안 하셨습니다. 그 여인이 예수님 앞에 와서 주여 저를 도와주십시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의 매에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 주여 좋습니다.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그 여인을 보시고 믿음이 크다, 네 소원대로 되라 라고 하셨습니다. 뭡니까? 그 간절한 마음이 있는지, 정말 주님을 의지하는지, 주님을 정말 붙잡는지 주님 다 아시죠? 그런데 떠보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상황을 나타내 주셔야 그 이후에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 어떤 경우에 주님이 붙잡아 주시는지를 가르쳐 줄 수 있잖아요. 주님은 우리 마음을 떠보신다는 겁니다. 인생을 시험하는 예수님의 마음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유령이라 두려워서 소리 질렀습니다. 예수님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사람은 연약합니다. 그래서 두려울 상황이 되면요, 두려워 떨 수밖에 없어요. 불안한 상황이 되면 불안한 마음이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은 연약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그 사람의 마음속에 올라오는 불안과 의심과 두려움을 주님은 잠재우시고 주님은 사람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안심케 하십니다. 바울 사도가 로마로 압송되어 갈 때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그 배에 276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풍랑을 만났습니다. 큰 유라굴로라는 풍랑을 만나서요, 모든 사람이 죽을 상황이 됐어요. 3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습니다. 배가 그냥 풍랑에 밀려서 이리저리 떠돌아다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바울 곁에 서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로마에서까지 가서 나를 증거하여야 하리라. 그리고 이 배에 있는 사람들, 이 물건은 다 손해를 보더라도 생명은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해주겠다. 약속을 받았어요. 그 이후에 바울 사도는 그 사실을 그 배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렸잖아요. 생명은 아무도 상하지 않는다고 했다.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는 것을 믿노라. 바울은 그 위기 상황에서도 그 마음에 평안을 유지했을 거예요. 우리 마음에 올라오는 의심과 불안과 두려움, 우리 삶 속에 많은 어려움으로 인해서 그런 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바라보면요, 주님 말씀을 붙잡으면요, 우리 마음속에 위로가 옵니다. 주님은 우리 마음에 올라오는 불안과 두려움을 잠재우시는 분이에요. 안심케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1장 12절 13절에요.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여늘 나여늘 너희는 어떠한 자에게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인자를 두려워하느냐. 그렇죠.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여늘 나여늘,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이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하에 움직이는 세상입니다. 하나님이 필요하시다면 우리를 위해서 사용하실 겁니다.